이 타임지가 배달이 됐는데 특별히 그 표지가 한 번에 제 눈을 사로잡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타임즈의 그 호의 주제는 세계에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 이런 주제를 가지고 편집이 된 타임지였습니다. 이 표지 정중앙에 세계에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이라는 타이틀이 적혀 있고 그 타이틀 주변에 이 100명의 사진이 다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표지를 보면서 야, 이 100명 이외에도 세상에는 숨겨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영향을 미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또 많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해보았고, 또한 이 부족한 종의 기도를 통해 스쳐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도 장차 이런 타이틀 주변에 사진이 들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나왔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좋은 영향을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 참 좋은 영향을 나누고 싶고 좋은 영향을 미치고 싶은 그런 꿈은 삶의 큰 우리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12제자도 그들이 살면서 우리에게 남겨준 영향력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 영향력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12제자의 이름도 알고 그들의 삶의 스토리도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런 영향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들 이름을 기억하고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그 사람이 한 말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에게 영향을 남긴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 사람이 말한 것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올해 우리 교회가 창립 36주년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창립 50주년 정도 되면 그 50주년 역사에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50명, 그것도 선정해보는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또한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 모두 가운데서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이름들, 그런 천국의 명단에 이름을 장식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 많이 나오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예수님의 메인 사진 주변에, 예수님 메인 사진이 이 성경 아닙니까? 그 예수님의 메인 사진 주변에 예수님에게 가장 가깝게 영향을 받았던 3남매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입니다.
이 삼남매는요, 좀 특이합니다. 예수님에게 마치 가족처럼 특별했습니다. 예수님의 친형제들보다 더 많이 성경에 언급된 사람이 이 삼남매입니다. 늘 예수님 주변에 같이 다녔습니다. 예수님이 일평생에 우신 적이 별로 없는데 이 나사로가 죽었을 때 장사 지낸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처음 만나주었던 인물이 누구냐? 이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예수님의 메인 사진 주변에 가장 가깝게 영향을 받았던 인물을 꼽아보라고 한다면 이 삼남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영향력 있는 것도 참 매력적이고 중요한 일이죠. 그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는 예수님 주변에서 예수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 1, 2, 3 그런 명단의 타이틀 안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루는요, 삼남매가 베다니에 살고 있었는데 자기 자택으로 예수님을 초청해가지고 아주 큰 디너 만찬을 벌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 전에 그 오라버니였던 나사로를 죽었던 자 가운데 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큰 잔치였겠죠. 죽었다 살아났는데 얼마나 큰 잔치였겠습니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그 삼남매는 예수님을 잔치에 초대했고 누가 예수님 옆에 앉을지 가지고 다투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걸 왜 못했느냐, 상대의 능력 때문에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너보다는 내가 훨씬 더 낫지, 그렇게 빈정하는 투로 말한 흔적도 오늘 본문 가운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날 밤 삼남매는 한 목적 아래에서 각기 자기 맡은 일을 아름답게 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 곁에 가장 영향을 받으면서 머물러 있을 만한 사람, 야, 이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며 참 아름다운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 삼남매는 2000년이 흘렀는데도 이 역사의 기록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그럴 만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런 시크릿, 그런 비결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또 보게 되었습니다. 삼남매가 한 가지 목적 아래에서 제각각 다른 일들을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르다는 일을 하고, 마르다는 부엌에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서비스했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마리아는 예수님께 자기 가진 걸 가지고 worship했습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최고로 경배했습니다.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오늘 1절, 2절, 3절에 나와 있는 세 사람의 짧은 모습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부엌에서 일을 하고 마리아는 자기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을 경배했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요, 누가복음에 소개되지만은 부엌 전문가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부엌 살림 우리 같이 나누었지만 사람을 살려냈는데 부엌에서 사람을 살리는 그런 특별한 남다른 재주가 이 마르다에게 있었습니다. 마르다의 손에 어떤 재료를 가져다 주어도요, 기상천외한 아주 신비한 맛을 내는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모든 교회에는 이 부엌 살림꾼인 마르다가 필요합니다. 평상시에 사람들은 마르다의 고마움을 잘 몰라요. 그러다 마르다가 정작 아프거나 부재 상태거나 없을 때에는 마리아가 정신없이 부엌 가재도구가 어디 있나 찾게 됩니다. 어디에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당황합니다. 마르다는 부엌에만 있으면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독특한 재주가 이 마르다의 손에 있었습니다. 타고난 재주꾼입니다. 그날 또 마르다는 예수님과 제자들을 초청해가지고 식사를 정성껏 준비해 대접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한복음 12장 사도 요한이 전해준 것 말고 요한이 깜빡 빠뜨리 전하지 못한 이 마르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누가가 전해줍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이 마르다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나오는데, 마르다가 부엌에서 하루는 일을 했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끝에서 말씀을 경청하고 듣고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마음이 약이 올랐습니다. 나는 혼자 열심히 일하는데 저 마리아는 안에서 말씀을 듣고 있으니 예수님에게 불평을 했죠. 배우기만 하면 뭐해, 실천도 하지 못하는 걸. 그렇게 핀잔을 줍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언젠가 그런 드라마 제목이 있더라고요. 엄마가 뭐죠? 뿔났다. 엄마가 뿔났다가 아니라 마르다가 지금 뿔났습니다. 아마 약이 오른 거죠. 혼자 열심히 부엌에서 일하고 있는데 안에서 혼자만 편하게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보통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마리아가 선택한 일은 일류고 마르다가 선택하는 일은 이류처럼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르다의 일을 이류였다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을 오늘 본문의 이 본문의 목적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물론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고 하는 것, 마리아가 일류를 선택했다고 하는 것을 지적해 줬지만 그렇다고 마르다가 이류라고 말한 적은 예수님이 없습니다. 마르다의 그러면 결정적 실수는 뭐냐? 마르다의 결정적 실수는 마리아도 자기처럼 마르다처럼 마르다가 되어주기를 원했다는 데 있습니다. 마르다는 세상 사람들이 모두 자기처럼 되어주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이 마르다의 실마리가 담겨 있습니다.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했습니다. 다른 사람 일까지 걱정할 필요 없고 네 일이나 잘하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일도 일류고 마리아가 선택한 일도 마르다가 선택한 일도 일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일이나 잘하라는 건 마르다의 일을 폄하한 게 아닙니다. 마리아의 일도 일류고 마르다의 일도 충실하게 잘하라는 겁니다. 그 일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비슷한 상황이지만 잘 보면 아주 많이 달라진 삼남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요한복음 12장에 소개가 됩니다. 마리아가 부엌으로 위치 변동을 했습니까? 마르다가 그렇게 예전에 불평했다고 해서 마리아가 부엌으로 달려갔습니까? 마리아는 여전히 방 안에 있었습니다. 오히려 마리아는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었습니다. 그래도 마르다는 군말 없이 자기 일을 합니다. 이게 변화된 모습입니다. 마리아에게 아무 불평이 없습니다. 과거 마르다는 열심히 섬겼지만 저녁 식사가 늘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부엌에서 열심히 일은 하는데 마음이 불편합니다. 계속 마리아의 안 입고 오는 모습이 눈에 가시처럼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엌의 솥뚜껑이 꼭 마리아 얼굴처럼 보입니다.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성숙하게 변화된 마르다는 마리아의 장소도 이 저녁 식사에 꼭 필요한 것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배웠습니다.
과거보다 마리아가 한술 더 떠가지고 이제는 예전에는 발끝에 앉았고 말씀만 경청했는데 이제는 향유옥합까지 깨트려가지고 난리를 핍니다. 부산을 떱니다. 옛날 마르다 같았으면 어떠했겠습니까? 그렇게 난리 피우냐고 발광을 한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던지 아마 접시 몇 개 깨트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12장의 마르다는 아무 군소리가 없습니다. 아무 불평이 없습니다. 자기 자리를 여전히 지켜줍니다. 마리아는 일류이고 마르다는 이류가 아닙니다. 이건 똑같이 일류입니다. 마리아는 경배하는 것을 타고났습니다. 이 마리아는 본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늘 마리아의 흔적을 보면 예수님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경배를 합니다. 한마디로 마리아는 오늘 이 앞에 찬양했던 경배 찬양의 은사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발끝을 발견하면 여지 없습니다. 절대 그 자리 양보하고 떠나지 않습니다. 초창기 마리아는 예수님 발끝에서 말씀을 들었고, 두 번째 변화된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끝에 향유옥합 자기 전 존재를 깨뜨렸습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마리아의 변화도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던 사람이 주님께 이제는 헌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받기만 했던 마리아가 드릴 줄 아는 사람이 된 거예요. 똑같은 게 아닙니다. 지금 누가복음 10장과 요한복음 12장에는 마리아의 변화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요, 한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늘 공중에 붕붕 떠다니기가 쉬운 사람입니다. 이 땅의 문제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늘 천국을 삽니다. 이런 유형에게도 문제가 있는데 땅에 꼭 내려와야 될 때인데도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재 내가 하는 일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마리아의 약점일 수 있습니다. 남의 일은 때로는 우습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영적 교만에 빠질 함정은 사실 마르다보다 마리아가 더 많이 있습니다. 유명한 맥스 루카도의 말입니다. Service is worship and worship is service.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예배가 섬김이고 섬김이 곧 예배라는 겁니다. 실제 영어에서도 예배라고 하는 말을 쓸 때 worship도 쓰고 서비스도 같이 쓰는 거 아닙니까? 마르다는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배도 섬김이라고 하는 걸 마르다는 부엌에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야, 저 안에서 예배하는 것도 저것도 섬김이다. 반면에 마리아는 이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리아는 섬김도, 부엌에서 일하는 섬김도 그것도 worship. Service is worship. 섬김도 예배구나. 마리아는 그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나사로는, 마리아 마르다를 우리 살펴봤는데 이 나사로는 이 저녁 잔치를 위해서 뭘 했느냐 이겁니다. 나사로는 저녁 식사를 위해서 사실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 그냥 오늘 예수님 곁에 앉아 있었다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조금 밑에 내려가면 12장 9절에 오늘 말씀을 보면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니라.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로 모여드는데 예수님만 보려고 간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살려줬던 나사로를 더 관심 갖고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를 구경하러 찾아왔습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다는 기적적인 소문이 사람들이 나사로의 집에 가득 채운 원인이 되었습니다. 나사로는 그날 저녁에 자기를 보여주는 일만 했을 뿐인데 그냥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의 곁에 함께 앉았더라 했어요. 그것만 한 건데 많은 유대인들이 그 모습 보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나사로는 자기가 살아난 간증을 아마 들려줬을 겁니다. 나는 그럭저럭 좋은 마음 가지고 나쁜 짓 안 하고 그렇게 살려고 했었고 누이 덕분에 예수님 곁에 몇 번 머문 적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기로 마음 먹진 않았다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팠고 그만 죽게 되었다네. 차가운 무덤문들이 날 당신과 다른 세계로 가로막았다네. 나흘이 지난 어느 날 예수께서 무덤 속에 나를 불러주었다네. 그분이 나를 불러주었을 때 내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네. 다시 살아난 거지. 예수님은 나에게 하셨던 일을 자네들에게도 똑같이 하실 수 있다고 믿기를 바라네. 아마 자기 삶에 그 예수님하고 옆에 앉아 있으면서 자기 삶이 보여지는 게 바로 이런 소리를 사람들에게 하는 겁니다. 11절에 오늘 마지막 절에 보니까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했습니다. 아, 나사로 때문에 그냥 뭐 그 부엌 가서 일한 것도 아니고 그가 향유 옥합을 깨트리는 것도 아니고 남다른 특별한 액션을 취한 것도 아닌데 그냥 그가 예수님 곁에 앉아 있는 것뿐인데 오늘 마지막 말씀에는 마리아를 장식한 것도 아니고 마르다를 가지고 소재로 삼아 장식한 것도 아니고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 가장 믿게 하기 힘든 사람, 때로는 회교도보다 더 어렵다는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인데 당시는 훨씬 더 예수를 핍박했던 그 당시에는 예수님 믿기 힘든 사람들이 주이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이시들이 나사로 한 사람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변화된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그날 저녁 식사 시간에 각자의 일류 자리가 있었던 겁니다. 마르다도 마리아도 나사로도 자기 자리가 일류였던 겁니다. 이젠 누가 뭐래도 각자에게 참 의미 있는 자리를 찾은 겁니다. 이걸 찾아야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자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위하여서 일류의 자리인 것을 발견하고 눈이 떠져야 됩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딱 한 사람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베다니 그 집에서 그날 저녁 자리에 자기 자리 잡지 못하고 있었던 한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부을 때 이 가룟 유다가 뭐라고 말했나요? 차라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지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조금 믿음 있는 척 고상한 척하고 가룟 유다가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곧장 유다의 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한참 세월이 흐르고 오늘 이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 그 사건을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기억하게 하셔서 그 사건을 기록할 그 무렵에 그때 유다의 마음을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말해줍니다. 오늘 6절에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오래전에 일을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생각하게 하시니까 그때 그 유다의 말이 믿음 있는 말이 아니라 야 그거 도둑놈 심보로 한 말이었구나. 그래서 오늘 6절에 그렇게 적어놓은 겁니다. 가룟 유다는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전 마르다처럼 누가복음 10장의 마르다처럼 남의 일에 참견만 할 뿐이지 자기 할 일이 없었습니다. 자기 잡이 없는 겁니다. 자기 자리를 못 잡은 겁니다. 자기 자리를 못 잡으면 늘 남이 보입니다. 내 삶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의미가 발견되지 않고 행복이 없고 기쁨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리아는 참 아름답게 변했습니다. 말씀만 들었는데 그 발끝에서 말씀만 들었는데 이젠 거의 전 재산을 몽땅 털어가지고 주님을 경배하고 헌신할 줄 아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이 이 여인을 가장 먼저 만나주시고 찾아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일을 이 땅에 복음이 증거되는 순간 끝날까지도 이 일이 사람들에게 전해질 거라고 축복해 주지 않았습니까? 모두 다 내가 되어주길 바라며 퉁퉁거리기만 했던 마르다. 그 사람 생각하면 늘 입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마르다도 헌신적으로 자기 일을 하며 성숙하게 변했습니다. 예수님 주변만 맴돌았을 뿐이지 자기 누이들 때문에 얼떨결에 그냥 예수님 주변에만 맴돌았을 뿐이지 선뜻 믿지 못했던 나사로의 변화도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이제 자기가 서 있는 곳에 사람들이 막 몰려듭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기가 앉아있는 그 자리만으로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멋쟁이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변화되는데 딱 한 사람, 변하지 않았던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모든 교회에는 서비스를 위해서, 섬김을 위해서 땀을 흘리는 마르다가 있습니다. 모든 교회에는 worship을 위해서 물질을 바치는, 자기를 헌신하는 마리아도 있습니다. 모든 교회는 testimony를, 간증을 위해서 아무 때나 시간과 에너지를 나누어주는 그런 나사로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든 공통점이 뭐냐? 기버입니다. 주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서비스건, worship이건, testimony건 이 사람들이 다 주는 사람, 줄 수 있는 사람, 주어서 행복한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변하지 못한 유다는 여전히 그 유다만, 그 자리를 잡지 못한 유다만 계속 오늘 영어 본문을 보면 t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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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마음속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는 일이 고작 다른 사람들의 일을 맨날 불평하는 일만 일평생 한 사람이 이 가룟 유다입니다. 그렇게 인생을 낭비하다가 모든 세월을 끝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삼중주는 세 가지 악기를 가지고 연주하는 그 음악, 이게 삼중주 아닙니까?
마리아의 경배가 감미로운 플룻이라고 한다면 마르다의 섬김은 이 밋밋해질 수 있는 플룻 연주를, 플룻만 하면 밋밋해지지 않겠습니까? 때론 귀만 커지지 않겠습니까? 이거를 웅장하게 뒷받침해주는 드럼이 마르다의 섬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사로는 간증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트럼펫과 같습니다. 그는 늘 세상을 향해 자기가 앉아있는 것만으로 사람을 모아들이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를 보여줍니다. 내 연주를, 내 자리를 찾아, 내 자리를 잡아 멋지게 연주할 수 있는, 그리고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삼중주의 연주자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마리아 플룻으로 불러주셨습니까? 더 열정을 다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마르다의 드럼으로 불러주셨습니까? 내가 가진 탤런트를 가지고 나만이 주신 하나님의 귀한 재능을 가지고 더 헌신적으로 섬기고 봉사하고 애를 쓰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나사로의 트럼펫으로 불러주셨습니까? 세상을 향해 복음의 나팔을 힘차게 불러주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만 전부인 것 같지만 아니요. 교회는 이 삼중주를 같이 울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만 전부인 것 같고 또 그게 다인 것 같지만 아니요. 그건 여러분이 경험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악기를 같이 울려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는 각각의 다양한 얼굴에 탤런트를 맡겨줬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가룟 유다라면, 혹시 그렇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회개합시다. 우리 교회 창립 50주년에는 믿음 장로교회 50년 역사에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이름에 우리들의 이름이 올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장차 우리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각자의 악기를 가지고 이 삼중주의 하모니를 이뤄내면서 애쓴 사람, 세상에 영향을 주고 세상을 바꾸어주고 세상에 무언가를 주었던 사람, 그 영향을 주었던 사람의 명단이 천국의 main title 주변에 사진으로 장식된다면 그 사진에 여러분들의 사진이 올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